자, 시작.
음.
안녕하세요.
또 안녕.
<laughs> 또 크게, 또 크게.
아, 근데 뭐 제가 이제 강동구까지 다 끝났나?
자, 이제. 아까 강동구에서 끊어져가지고 제가 유일하게 스타벅스 물건을 보여달라고 했습니다.
어, 끊어져 갖고.
왜냐면 스타벅스 물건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니까.
음. 울산 시청 근처에 스타벅스 건물이 65억짜리가 45억까지 떨어졌는데 뭐 더 떨어질 것 같긴 한데 물론 현장은 안 가봤으니까.
65.
그러니까 스타벅스는 울산도 좋아, 제주도도 좋아. 꼭 서울만 좋은 건 아니야. 스타벅스는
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. 스타벅스 물건은 보증금이랑 월세를 안 내요. 그 이유는 버는 수익에 수수료 매장이라고 하는데 저 이거 지식적으로 옛날에 공부했거든요, 한번.
음. 수수료 매장이라고 해, 그런 거를. 네가 뭘 공부해? <laughs> 어디서 주워 들었겠지.
<laughs> 이거 공부한 게 옛날에 그 스타벅스 건물을 부동산 <laughs> 찍은 적이 있어가지고 그때 제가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상식인데 근데 일반적으로 이거 모르는 사람 진짜 많아요.
어, 어, 어,
왜냐면 내 지인들도 이걸 몰라.
음.
진짜 이걸 몰라.
그거를 수수료 매장이라고 하고 이런 앵커 역할을 할 수 있는 거.
자, 수수료 매장입니다.
그러니까 그 스타벅스나 뭐 다이소나 올리브영처럼 그냥 있으면 사람들이 찾아오잖아.
맞아.
그런 앵커 역할을 할 수 있는 업종들은 수수료 매장으로 많이 해.
그래서 일부러 스타벅스 있는 상가만 사는 사람이 있대요.
음, 음,
그게 대표적으로 연예인 하정우라고.
음. 우리 좀 다음에 종로 상권 얘기할 거야.
네.
우리가 상권도 얘기할 거야. 종로 상권에 2대 상권도 하정우 건물이 있었구나.
네.
둘 다 망했어.
스타벅스 물건인가요?
2대 스타벅스였다? 하여튼 망했어.
네.
종로에는 그 뭐지 아이스크림? 배스킨라빈스? 망했어. <laughs> 연예인이 건물 꼭 성공한 건 아니야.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대신 이제 경매로 나왔으니까 스스로 매장이다.
근데 어쨌든 이걸 모르는 사람 많아요. 스타벅스 물건은 수수료? 수수료? 수수료 매장. 근데 또 중요한 포인트 또 돈 하면은 또 사람들이 궁금해하니까 몇 프로예요?
어, 음, 음.
월 수익에.
보통 12%가 왔다 갔다 거리는데 요즘에는 스타벅스도 조금 기운이 많이 빠진 것 같아.
너무 많아서 그런가?
그래서 조금 과연 돈이 될까 그런 것도 있는데 어쨌든 이 물건은 경매 물건이니까 경매 물건이고 스타벅스를 위해 건물을 신축한 거야. 그래서 울산에 있고 해서 지역적인 거는 조금 논외로 치고 다시 이게 돈이 된다 안 된다는 거를 논외로 치고 지금 경매 물건 검토하다 보니까 돈 될 것 같은 거를 뽑은 거잖아.
울산에 있어요, 울산.
돈이 된다는 거는 현장 가서 확인해야 되겠지. 매출도 확인해야 되겠지.
맞아.
수수료를 얼마나 정확히 책정되고 있는지 확인해야 되겠지.
받아가는지 알아야 되니까.
나는 전화 한 통이면 확인할 수 있어.
어떡해요?
우리 그때 만났었잖아. 카페.
그렇게 얘기해서 한다고요?
아, 근데 지인이 있잖아. 나보고 커피숍 하라고 했던 그 형님한테 맨날 물어보는 거야, 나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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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맥으로 통해서 거기가 월 수입이 얼마나 되는지.
인맥으로. 그 형님은 대기업 브랜드 이렇게 해주시는 거를 20년 넘게 하셨으니까.
그럼 예를 들면 1억을 벌면은 한 달에 얼마를 가져갈 수 있나요?
12%라고 하면 1200만 원.
1200 정도 가져갈 수 있다는 거.
그것도 몰랐었잖아.
네.
1억 곱하기 12% 하니까 모른다고 하는 게 이게 말이 되니? <laughs>
왜냐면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 돈이니까 궁금해하실 거니까.
그래서 요것도 분석해 보자고. 문정동의 스타벅스 상가도 나왔어. 그러니까 이런 것들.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처음 우리 토지부터 시작해서 빌라, 아파트, 스타벅스 건물, 뭐 빌딩, 뭐 안 가리고 다 하자고.
음,
안 가리고 다 분석하자고. 그러니까 오늘은 리스트만 얘기한 건데 하나씩 하나씩 분석해 보자고.
다음 시간에 이제 다 디테일하게 다 올릴 겁니다.
다 할 수는 없어. 그 중에 마음에 드는 거, 그거 혹시나
네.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댓글로 남겨주면 <laughs>
구독자가 제로긴 하겠지만 <laughs> 혹시나 이제 구독자들 분 중에서 관심 있는 물건 얘기하면 내가 조사해 줄 거야.
댓글로 남겨주세요.
그래도 네 남편이 그래도 대한민국에 손꼽히는 사람이니까. 끝.
끝! 안녕!